아, 새끼야, 빨리 가. 야, 야, 쩔지? 여기 바람 대박이지 않냐?
어, 진짜 대박!
여기서 하늘 보면서 바람 딱 맞으면서 담배 피면 기분 쩔지.
그렇겠다.
한 대 줘?
그럴래?
됐어, 이 새끼야. 아이고, 나는 공부하는 것보다 이렇게 바람 맞는 게 더 좋다. 어, 햇빛 쐬는 게 더 좋고.
아이고, 진짜 대책 없네. 야, 근데 여기 올라와 보니까 네가 조금은 이해가 간다.
그러냐?
병신. 징계나 받지 말던가. 너 오토바이는 왜 훔치냐?
그냥 형들이 시켰어.
뭐? 야, 그럼 가서 체육한테 얘기해. 형들이 시킨 거라고.
그냥 나 혼자 징계 받으면 다 끝나는 거야.
너 징계 끝나면 퇴학당할지도 몰라.
그럼 뭐 찌질하게 가서 일일이 이러냐?
그게 니네 의리냐?
지가 뭐가 알겠냐? 어? 공부만 존나 하던 새끼가. 아, 야, 너 애들이 날 왜 무서워했는 줄 아냐?
왜?
나는 생각 같은 건 안 하거든, 때릴 때. 이 새끼를 이렇게 때리면 뼈가 부서지겠다. 이 새끼가 안경을 썼다. 누구 집 자식이다. 뒤에 봐주는 형이 있다. 뭐 그딴 생각을 안 해. 근데 요새는 그게 잘 안 된다.
왜?
동생 새끼 때문에. 아이 씨발, 이 새끼가 사람을 존나 패고 다녀. 앞뒤 없이 패. 눈에 뵈는 게 없나 봐.
청출어람이네.
그게 뭐야?
너 걱정 많겠다고.
아 그래! 아 씨발, 내가 이 새끼를 데려다가 존나 팼거든? 근데 이 새끼가 맞다가 나한테 딱 그러는 거야. 다 나한테 배운 거라고. 씨발, 뭐 듣고 보니까 그런 거 같기도 하고. 아, 아무튼 그래서 난 고등학교 꼭 졸업해야 돼. 야! 너 무슨 생각하냐?
사랑하는 걸까?
뭐라고?
사랑일지도 모르잖아.
사랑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 씨발, 불륜이잖아. 어? 수학 그 새끼 결혼해서 애새끼도 있잖아.
어, 그렇긴 한데 양호 눈이 울고 있더라고. 우리가 누군가에게 말하면 그 사랑 안 되는 거잖아.
야, 넌 그게 그렇게 중요하냐? 사랑이?
뭐가?
야, 만약에 네 아버지가 네 엄마 말고 딴 여자 사랑한다고 하면, 응? 열대살 어린 여자 사랑한다고 하면 아버지 그러세요, 사랑이세요, 이럴 것 같냐? 그럴 수 있을 것 같아?
왜 화를 내?
아니 씨발, 네가 말을 존나 웃기게 하니까 그렇지. 네가 알아 그거를? 너 가족들이 어떤 줄 아냐? 아버지가 그딴 식이면? 집안 꼬라지가 어떻게 되는지 님이 씨발 좆까라 그래. 야, 사랑 때문에 가족들 버리는 게 그게 사랑이냐? 하나도 아름답지 않아. 가족들 버리는 거. 가족들 아프게 하면서 그걸 사랑이라고 얘기한다고? 그거 사랑 아니야.
아니 씨발 사랑이면 적어도 아름다워야지. 서로 행복해야지 그걸 사랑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 아니야? 씨발 새끼.
미안해.
씨발 새끼야, 네가 왜 사과를 해! 이 씨발 새끼들아. 어디에 있을까?
어디에 있을까? 없는 건 아닐까? 없는 건 아닐까?
기다리면 될까?
기다려야 하나? 내가 만든 세상.
바람이 날 스쳐
바람에 날 맡겨 사랑에 난 미쳐 사랑하고 싶어
빛으로 난 느껴
빛처럼 난 느껴 내가 만든 세상. 용기를 내야 해. 용기를 내야 해. 사랑을 해야 해. 사랑을 해야 해.
만들어야만 해.
만들어야만 해. 내가 만든 세상.